세상을 어떻게 봅니까? 무슨 눈으로 봐야 됩니까? 여러분이 세상 배운 지식이나 경험이나 과학을 가지고 봅니까? 아니면 눈에 안 보이는 영적 사실을 가지고 봅니까? 대부분 사람들이 세상을 볼 때 영적 사실을 가지고 보지 않습니다. 영적 사실을 딱 가지고 보면은 모든 사람이 이해가 돼요. 아, 그럴 수밖에 없지. 영적 사실을 가지고 여러분의 가정, 가문을 잘 보시라니까요. 그러면 뭐 이해 못할 게 하나도 없어요. 복음은 여러분이 어떤 문제든지 이미 끝난 겁니다. 그게 복음입니다. 하나님은 이미 갈보리 산에서 끝냈습니다. 아브라함이 받은 은혜가 구원의 은혜입니다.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치 못하게 하려 함이라. 구원의 은혜를 주신 목적은 세계복음화입니다. 사람 살리는 거예요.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네 씨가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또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라 그랬습니다. 이 사단은 우리의 가장 연약한 부분을 잘 알고 있습니다. 사단은 우리의 가장 약한 부분, 안 되는 부분, 그런 부분을 마귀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통해서 우리를 무너뜨려 버립니다. 불안, 이 두려움을 통해서 불신앙에 빠지게 하죠. 불안, 두려움을 주면서 염려거리를 주면서 우리를 무너뜨린다는 겁니다. 아브라함이 가진 믿음은 절대적인 믿음이죠. 하나님 완벽하게 인도해 갔거든요. 내가 하려는 것을 아브라함에게 숨기겠느냐 이렇게 했어요. 하나님이 하실 일을 아브라함에게 다 알려준 거예요. 늘 아브라함은 불신앙하면서도 순간순간 믿음을 회복했어요. 믿음의 단을 쌓았죠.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그 아이에게 네 손을 대지 말라. 그에게 아무 일도 하지 말라. 내가 내 아들 내 독자까지도 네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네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이래가지고 이삭 대신에 숫양을 번제물로 드리죠. 여호와 이래 말이 뭐죠? 하나님이 준비하셨다 이 말이거든요. 그야말로 절대적 믿음이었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이런 믿음을 원합니다. 우리의 인생은 나그네입니다. 여러분, 생사화복을 우리 마음대로 할 수 없습니다. 전적으로 하나님의 절대 주권 속에 있는 겁니다. 우리는 정말로 하나님을 믿는 절대적 믿음만 가지면 역사는 하나님이 하신다. 하나님 나를 부르셨다. 절대 언약을 주셨다. 우리는 절대 여정을 간다. 우리는 절대 목표를 향해서 간다. 우리는 하나님의 절대 계획을 붙잡았다.
이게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천명, 소명, 사명입니다. 여러분은 복음을 가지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는 절대적 믿음을 가지고 믿음으로 절대 언약의 여정을 가시기 바랍니다. 가면 돼요. 말씀 따라가세요. 말씀 따라. 말씀이 이끄시는 대로 가세요. 그냥. 아브라함은 뭣도 모르고 부름받아가 말씀 따라가는데 이, 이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절대적 믿음을 다 주신 겁니다. 그 믿음의 증거가 오늘 읽은 본문입니다. 이 믿음 가지고 한 주간 승리하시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